어, 이백구십구 번 두 점의 한가운데 있는 점이 나타내는 수가 마이너스 일. 그려봐. 이렇게 그려봐봐. 선으로. 수학 문제를 풀 때는요, 이렇게 대수식으로 계산해서 문제 푸는 방법이 있고요. 또는 어떻게 그림을 통해서 기하학적으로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요. 대수식으로밖에 해석을 못하는 학생이 문과를, 문과 쪽 성향을 갖고 있는 거고, 어떤 식을 문제를 딱 봤는데 뭐 함수 그래프가 떠올라, 도형이 떠올라, 아니면은 뭐 수직선 안에서의 그런 모양들이 떠올라. 그림이 먼저 떠오르는 애들이 이과적 성향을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. 수학을 잘하는 애들이 이과적 성향, 못하는 애들이 문과적 성향이 아니라 기하, 도형으로 해석할 수 있는 학생들이 이 이과적 성향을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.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, 원래.
난 이과가 아니구나.
음, 왜?
이과가 뭐예요?
이과가 이제 그, 그 뭐야, 수학이나 과학 쪽에 이제 이런 사고방식을 좀 갖고 있는 학생들이죠.
수학 쪽.
이 보세요. 수직선에 놓고 생각을 하면 두 정수 A, B를 나타내는 두 점의 한가운데라 했으니까 정수 A하고 B라고 생각하면 되고, 이 가운데가 얼마?
일.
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잖아. 그 A의 절대값이 오일 때 B의 값을 모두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. A의 절대값이 오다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경우 A가 얼마일 때도 있어? 오일 때도 있는 거잖아. 맞아 안 맞아? 근데 생각을 한번 해봐. A, B를 나타내는 두 점의 한가운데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얘기했는데, 자, 이런 경우에서 A는 올 수 있어 없어? 수직선은 지금 몇 가지 그려져? 수직선이 두 가지 그려진다 생각을 해야 돼. 차근차근 생각을 해볼게. 여기가 A, 이게 첫 번째 경우야. 여기가 B야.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. A의 절대값은 얼마? 오라고 하는 거야. 막연하게 문제를 풀었다면 좀 구체화시켜서 구체적으로 보자 이거야. 첫 번째 경우는 자, 절대값 A가 오라고 했는데 이런 경우에서는 A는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. 오야 마이너스 오야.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오라고 얘기를 해야지.
나인.
이해 가야 안 가야? 그 다음 한가운데 있는 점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거리가 어떻게 해야 돼? 거리가 같아야 되겠지?
네.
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오, 마이너스 오까지 총 몇 칸 떨어져 있는 거야? 네 칸 떨어져 있는 거지?
네.
그럼 여기선 여기도 또 오른쪽으로 똑같이 어떻게? 네 칸 떨어져 있어야 되잖아. 그럼 B의 값은 얼마야?
삼.
어, 삼이 나오겠지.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. 여기까지 이해 가안가? 두 번째 수직선을 한번 그려봅시다. 두 번째 수직선은 어떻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? A가 이번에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 B가 왼쪽에 있고 A가 더 크다 B가 더 크다 이런 얘기 없으니까. 그 다음 여기가 A라고 한다면 두 번째 경우가 되겠죠. A 값이 이번에 뭐가 될까? 마이너스 오가 아니라 플러스 오가 되겠지. 역시 마찬가지로 플러스 오가 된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칸 떨어져 있는 거야? 여섯 칸 떨어져 있는 거지?
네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칸 떨어져야 돼? 여섯 칸 떨어져 있어야 되겠지. 그럼 그때 B 값은 얼마가 나올까? 마이너스 칠이 나오겠지. B의 값을 모두 더하라 그랬나요? 모두 구하라 그랬나? 그럼 B 값은 얼마? 삼하고 마이너스 칠. 이 두 가지 경우에 있다 없다?
없다.
없다 이렇게 나오겠네요.
구체화시켜서 막연하게 풀었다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수학 꼼꼼해야 돼. 나올 수 있는 경우를 어떻게? 몽땅 다 생각하셔야 돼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그리면서 생각하세요. 그리면서. 이게 식입니다. 하나의 식. 대수식으로 식을 쫘라락 쫘라락 놓고 푼 것보다 이게 수학 선생님들은, 수학하는 선생님들은, 어, 이 수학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더 높은 점수를 줘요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